자, 오늘의 괴담 라디오 이후 이 부 공포영화 기대하고 있는 공포영화의 이야기입니다. 음. 자, 오늘 이 부로 이야기할 얘기는 곧 내년도 상영 예정이라고 하는 공포영화 두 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사랑하고 사랑하는 세스지의 단편소설 입에 대한 앙케, 앙케트. 요건 한국에도 소설책으로 이제 번역이 돼서 나와있죠? 조그만 책으로 나와있을 텐데, 개인적으로는 언니 읽, 읽었지? 읽었는데 입에 대한 앙케트를 이걸 영화화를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너무 많이 드는 거야. 뭔가 짧은 영상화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책 진짜 작고 짧았어요. 그렇게 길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영화화할 거리가 있나? 그리고 약간 서술 트릭 쪽으로 그 책으로 텍스트로 읽어서 재밌는? 텍스트로 읽어서 그 괴담의 맛이 살아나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난 언니는 읽으면서. 근데 이거를 영화화를 한다는데 사실 나는 그만큼의 분량이 있는 것 같지도 않거든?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제 내용이 부족하니까 팔 번 출구 마냥 오리지널 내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아니면 이제 긴키지방 후반부처럼 <laughs> 긴키지방 후반부처럼 오리지널 엔딩을 보여줘야 되는 그런 그게 뻔한데, 이게 애니어, 아니, 애니어? 영화화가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잘 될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좀 의아하긴 해요. 왜냐면 단편 뭐 영상, 홍보용 영상, 막 인디 영화 이런 걸로는 충분히 나올 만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근데 책의 매력을 살리면서 입에 대한 앙케트를 부-, 극장판 풀 영화화를 할 수 있나는 잘 모르겠거든요. 음. 왜냐면 일단 긴키지방 같은 경우에도 텍스, 텍스트에서 티가 안 났던 거를, 그러니까 텍스트에서 서술 트릭으로 숨겼던 거를 영화에서는 처음부터 보여주고 시각화해서 보여주고 시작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 내용이 크게 달라지고 어, 반전 요소도 추가돼, 새로운 반전 요소가 추가되고 이렇게 된 거지. 결말이 바뀌고. 그냥 입에 관한 앙케트도 사실 어, 책으로 봤을 때 재밌는 건데 이걸 <laughs> 영상화해서 얼마나 그럴싸하게 나올까가 사실 정말 의문이 커. 정말 의문이 큰데 그래도 세스지니까 어, <laughs> 보고 보긴 하겠죠. 챙겨보긴 하겠죠. 음. 포스터가 그렇게 예쁘진 않네요. 음. 일단 포스터 보면은 입구자에 살짝 비쳐있는 저 opacity 한 구십 정도, 팔, 구십 정도 이렇게 보이는 <laughs> 저 입 모양은 그 원래 책 커버 이미지로 보이죠? 음. 그리고 저 네모가 입구자잖아요. 그래서 입에 관한 앙케트 해가지고 목에 걸려있는 이미지인데 이제 너무 많이 말하면 스포가 되겠지만 어느 정도 어, 그 원작과 관련이 있는 그런 연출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음. 근데 이걸 어떻게 영화를 할까? 잘 모르겠네. 어, 이제 티저 뜨고 좀 더 정보가 떠봐, 떠봐야 뭐라고 더 말을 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입에 관한 앙케트가 이십육 년에 개봉 예정인 것 같으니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기다려주시고 그동안 입에 대한 앙케트 한국에서도 번역 출판되어 있습니다. 세스지 괴담은 추천 추천 진짜 추천. 우케츠 괴담을 막 굳이 막 번역이 안 돼 있는 걸 찾아서 읽거나 막 뭐 아니면 번역돼 있는 책 두 권을 굳이 꼭 찾아서 읽어라 이런 말 이런 이야기는 아니지만 세스지 거는 읽을만 하거든요. <laughs> 글, 글로서 재밌어. 괴담으로서 정말 정말 재밌고 굳이 추천한다면 우케츠보단 언니 세스지를 좀 더 추천을 하는 편이긴 해요. 음. 그래서 진짜 재밌으니까 책을 사서 읽어보던가 도서관에서 한번 빌려서 읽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짧아요. 진짜 짧아요. 진짜 금방 읽어요. 한 시간도 안 걸려. 근데 그만큼 도파민 터지고 거의 무슨 숏폼 보는 것처럼 편하게 읽을 수 있으니까 책을 추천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두 번째 공포영화. 아니 공포영화 이야기 한다고 했는데 왜 치이카와가 가, 치이카와를 가져오셨죠? <laughs> 그것은 바로 치이카와 이 스토리는 난 공포영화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음. 언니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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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에피소드예요. 음. 언니가 오타쿠짓 할 때도 이제 빌런 캐릭터나 악역 캐릭터를 좀 좋아하는 경향이 있는데 언니가 치이카와에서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아노코. 일단 아노코를 제일 좋아하고 아노코 서사가 미쳤거든요. <laughs> 아무튼 아노코는 요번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치이카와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 이게 이제 치이카와가 애니화가 진행되고 있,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매주 공개하고 있는데 음, 매주 공개하고 있는데 치이카와에 대해서 잘 모르는 반죽이들을 위해서 세계관 설명을 잠깐 해주자면 이 귀여운 동물들, 조그만 친구들, 작고 귀여운 애, 작고 뭔가 귀여운 애들 해서 치이카와예요. 한국어로는 먼작귀라는 이름으로 localizing 돼서 들어와 있는데 그냥 애기들 만화처럼 얘네들이 와 하고 즐겁게 사는 것 같지만 세상이 그렇게 만만치 않아. <laughs> 집, 집을 살려, 집에서 살려면 청약에 당첨돼야 돼요. 청약에 당첨되면 집에서 살 수 있는데 집이, 집에 당첨이 안 되잖아? 그러면 동굴에서 살아야 돼. 문도 없어. 어, 문도 없고 막 괴물들이 이 세계관에 있어요. 괴물들이 어, 저 치이카와들을 잡아먹는데 문이 없으니까 막 동굴에 막 괴물들 들어오고 <laughs> 그리고 노동을 해야 돼요. 일단 의식주 중에서 얘가 얘네들이 의, 의를 별로 하지 않으니까 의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근데 식은 식도 중요하잖아? 근데 식은 일단 이, 세, 이 세계관에서는 먹을 게 막 자연 발생해요. 그러니까 막 땅에 밥솥이 묻혀 있는데 그 밥솥에서 밥을 막 무한히 꺼내서 막 먹을 수도 있고 하늘에서 막 뭐가 떨어 막 먹을 게 떨어지기도 하고 막 갑자기 어디선가 거대한 푸딩이 솟아나서 거대한 푸딩 막 왤냥냥냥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식은 일단 저거 돼 있어요. 주는 아까 설명했죠? 음. 근데 이제 화폐가 필요할 때가 있을 거 아니야. 왜냐면 이 세계관에서도 라멘집 이런 음식점 있거든요. 음식점에서 돈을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가게에서도 돈 쓸 수, 돈을 써야 되는데 이 화폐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 돈을 벌어야 돼. 일을 해야 돼. 음. 그래서 어, 풀을 뽑는다던가 괴물과 싸운다던가 해서 이제 돈을 벌어야 돼요. 근데 이제 약간 길드 시스템처럼 이제 아침에 인간형 기사들이 이 치이카와 세계관에 있는데 얘네들이 오늘의 업무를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면 얘네들이 풀 뽑기 할래요? 저 토벌 할래요? 해가지고 이제 가서 이제 일을 하고 나중에 돈을 받아오는 약간 일당을 받는 그런 식으로 일을 하는데 뭐 공장 공장 알바도 있어. 이제 레몬에 스티커 붙이기 알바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알바가 왜 중요해지냐? 음식들이 널려 있다고 했잖아. 어느 날 음식이 전부 사라지는 일이 생긴다. 밥솥이 마르고 먹을 것도 안 떨어지고 배고프고 먹을 게 없어져. 가게에서 가게에서 뭘 사 먹으려고 해도 돈이 필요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돈 벌고 노동하고. 근데 이제 먹을 게 싹 다 없어지니까 다들 돈을 벌 거 아니야. 근데 일당제로 다들 신청해서 돈을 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알, 일자리가 또 없어. 그래서 새벽 일, 새벽 알바를 막 해야 돼.
이런 약간 살기 힘든 혹독한 세상인데, 참고로 그 먹을 게 없어진 사건, 이건 어떻게 해결이 됐냐면 <laughs> 괴물들이 토벌 알바를 나간 치이카와족을 잡아먹어요. 그러니까 <laughs> 고기가 나오고 먹을 게 다시 샘솟기 시작하고, 어라? <laughs> 이 괴물과 치이카와족과의 관계는? 이 세상의 식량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수상하죠? 음침하죠? <laughs> 기묘하죠? 참고로 이 치이카와족들은 어, 몸을 빼앗기기도 해. 괴물들은 치이카와족의 귀여운 몸을 갖고 싶어서 괴물 중에 일부는 그래서 이제 마술과 마법 같은 거에 힘을 빌려서 몸을 바꾸기도 해요. 그래서 진짜 귀여운 귀여운 치이카와족이었던 애가 엄청 크고 못생긴 괴물한테 몸을 뺏겨가지고 둘이 몸이 바뀐 거야. 그래서 괴물은 그 엄청 귀여운 몸을 가지고 막 귀여운 짓 하면서 아하하 귀여우니까 최고다 이러면서 귀여운 짓을 하겠다 막 이러면서 날 더 귀여워해라 막 이러면서 즐겁게 살거든요. 막 먹을 걸 내놔 이러면서 막 사는데, 근데 괴물은 귀여운 몸이었, 귀엽고 몽실몽실한 몸이었는데 갑자기 징그럽고 흉악한 괴물의 몸이 된 거야. 이제 그러면서 울면서 내 몸 돌려줘 이러면서 쫓아오는데 이제 복실복실한 몸의 괴물은 하하 못 잡지롱 이러면서 도망가고 결국 몸도 못 들려 못 되돌려받고. 어. 그리고 언니가 좋아하는 캐릭터 아까 아노코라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아노코라는 애도 괴물이거든요. 근데 원래 괴물이었던 게 아니야. 주인공 주인공 치이카와랑 같이 레몬에 스티커 붙이기 알바를 하던 친구예요. 같이 이제 공장에서 스티, 레몬에 스티커 붙이기 알바를 하면서 돈을 모으고 있었는데 친해졌어. 옆 친구랑. 옆 친구랑 친해져서 막 간식도 같이 나눠 먹고 막 놀고 그랬어요. 근데 어느 날 그 친구가 사라진 거야. 그런데 그 다음 에피소드에서 치이카와들이 이번엔 토벌에, 괴물 토벌에 참여하게 돼요. 괴물 토벌에 참여하게 돼서 고, 조금 고랭크 괴물 앞에 딱 도착했는데 뭔가 이 고랭크 괴물이 치이카와를 알아보는 것 같은 거야. 응? 공장에서 같이 일하던 친구가 괴물이 되어서? <laughs> 그런데 당연히 치에는 못 알아보죠. 괴물이니까. 그래서 싸우다가 상대가 안 돼서 도망가기도 하고, 이제 안, 괴물이 된 아노코는 그 아이거든요. 이름이 아노코가. 그 아이는 이제 치이카와 육식의 맛을 깨, 이제 치이카와족을 먹으면서 육식의 맛을 깨닫고 <laughs> 여튼 이런 동화 같은 이미지에 엄청 다크하고 호러틱한 내용이란 말이야. 음. 그런 세계관인데 어, 이 세계관에 되게 장편 스토리가 이 인어섬 이야기예요. 인어섬 이야기인데 지금 포스터 보면은 귀여운 치이카와 하치와레랑 치이랑 우사기가 배를 타고 있는데 밑에 뭔가 눈알이 보이죠? 이 커다란 무언가, 이거 인어거든요? <laughs> 어, 인어들이 나오는 섬에 대한 이야기인데 음, 약간 올스타전처럼 어, 네임드 치이카와족들이 다 이 섬에 가게 돼요. 그래서 이 섬에 가게 돼서 어떤 사건을 마주해. 어. 요거는 검색하면 한국 사람들이 이제 번역해 놓은 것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스토리가 궁금한 반죽이들은 검색해서 한번 봐도 좋을 것 같고, 어, 그 영화, 그러니까 애니화 진행하는 데서 만든, 최근에 만든 애니메이션이 그 뭐지? 히카루가 죽은 여름을 얘네가 만들었대요. 근데 히카루가 죽은 여름이 되게 그 공포 공포 연출을 되게 되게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나도 보진 않았거든? 근데 되게 기묘하고 기분 나쁜 연출을 되게 잘했다고 해요. 그래서 언니는 지금 이 치이카와 영화를 어, 인어섬의 비밀을 공포 영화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기대를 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보기에는 그냥 귀여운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진짜 언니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에피소드고 너무너무 기분 나쁘고 너무너무 잔인하고 그런 누가 잘못했나 싶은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어, 꼭, <laughs> 꼭 한번 이천이십육 년 여름에 개봉한다고 하거든요. 음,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되게 인기 있는 아이피고 요즘 굉장히 인, 약간 붐업되고 있, 붐업된 <laughs> 이제 막 굿즈 사려면 진짜 예쁜 굿즈 나오잖아? 그럼 티켓팅 하듯이 아침에 열한 시인가? 열한 시인가에 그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대기 탔다가 장바구니 넣고 빠르게 결제해야 겨우 살 수 있고 막 그래요. 그리고 막 풀미도 진짜 많이 붙고 막 가품도 엄청 빨리 나오고 농담곰 그리신 분이 나가노 선생님이 그린 치이카와거든요? 어, 작품이거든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laughs> 입에 대한 앙케이트 그리고 치이카와 인어섬의 비밀. 음. 기회가 되면 둘 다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오기 전에 둘 다 읽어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 음, 한번 찾아보시고 언니랑 같이 기대하고 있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괴담 라디오 이 부 끝. <laughs>